자, 마플킴 이 번이야. 자, 여기 음, 두 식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곱해진 것이 극한값 육을 가진대. 얘는 백 퍼센트 어떻게 극한값을 가지잖아. 그러면 얘도 어떻게 해서 극한값을 가져야 돼. 자, 이런 게 있어. 알겠죠? 나중에 좀 알면 좋겠지만 여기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어. 여기에 동그라미는 극한값 또는 극한을 가진다. 알겠지? 또는 어떻게 해서 연속이다. 다 쓸 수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어, 얘가 극한값을 가지고 얘가 극한값을 가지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든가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알겠죠? 이 모든 것이 다 극한값을 가져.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얘가 극한값을 가지고 가지지 않는다든가 얘가 안 가지고 가진다든가 이렇게 둘 중에 하나만 가진다라고 했을 때, 곱했을 때는, 알겠지? 가질 수도 있고 가지지 않을 수도 있고 대부분 다 가지지 않아. 그런데 요 가질 때는 요 가지는 극한값을 가지는 놈이 영에 수렴하는 값을 가지게 되면, 알겠죠? 얘는 어떻게 해서 가진다. 이런 것들 좀 알아두면 나중에 도움이 돼. 지금은 별 의미는 없어. 자, 하여튼 이거 되고 여기는 어떻게 해서 확실하게 어떻게 해서 안 가져. 알겠죠? 자, 그런데 둘 다 어떻게 해서 안 가질 경우에도, 알겠죠? 얘는 어떻게 해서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고 여기 가질 수도 안 가질 수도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는 어떻게 해서 어, 플러스 일로 가다가, 알겠지? 마이너스 일로 가는, 알겠지? 이런 게 있고 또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거와 플러스 일로 가는 이렇게 되었을 때 특정한 부분에 똑같이 이렇게 변한다라고 하자. x가 a라는 값에서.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서 극한값을 가지지 않지만 얘를 더했을 때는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니까 극한값을 가지게 되는 거잖아. 이해되겠어요? 그러니까 얘도 극한값을 가지지 않고 얘도 극한값을 가지지 않는데 합쳤더니 극한값을 가지는 경우가 생겨. 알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지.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하면서 극한값을 가지게 된다. 이런 얘기거든. 됐어요? 맞나? 자, 그래서 이렇게 따져보는데, 음, 여기에 이놈아가 극, 극한값을 가지잖아. 알겠죠? 그리고 여기에 어떻게 해서 수렴해. 알겠지? 그런데 이 값이 영이 아니야. 알지? 이 이를 집어넣으면 삼이 되잖아. 영이 아닌 값이 어떻게 해서 여기 영이 아니게 되면, 알겠지? 얘는 극한값을 가지지 않게 되거든. 그럼 얘는 어떻게 반드시 극한값을 가진 놈이 와야지만 얘는 극한값을 가질 수가 있어. 알겠죠? 맞네. 자, 그래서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까지 하긴 해야 되는데 그냥 생각 없이 해도 돼. x 플러스 일이 되고 곱하기 limit x가 이로 갔을 때 에프엑스가 되면 얘가 육이야. 얘가 이지. 얘는 다항함수니까 다항함수는 아, 다항함수의 경우, 알겠지? 다항함수의 경우에는 뭐라고? 극한값이, 알겠지? 뭐가 된다? 함수값이 된다. 알겠죠? 요걸 기억하자고. 알겠지? 이 집어넣으면 삼이니까 여기에 극한값이 삼이 돼. 그러면 여기는 뭘 곱해야 육이 되니? 이런 거니까 이가 돼. 이렇게 구한다는 얘기죠. 조금 어려운 얘기 했어. 근데 요거는 좀 이해를 좀 해주면 좋겠어, 솔직히. 자, 그 다음에 얘요. 자, limit, 알겠죠? x가 어떻게 해서 이로 다가갔을 때 얘는 지엑스라는 아이와 limit x가 이로 갔을 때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잖아. 그랬지. 자, 얘가 일이 된대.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 중에서 얘는 분명히 어떻게 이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이라는 극한값을 가져. 그럼 얘도 반드시 극한값을 가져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해서 사라는 값이 가져야지 일이 나오겠죠. 맞나? 그래서 지엑스는 사라는 극한값을 가져. 에프는 이라는 극한값을 가져. 이런 얘기죠. 그럼 여기에서 limit x가 이로 갔을 때 지엑스는 어디에? 사에. 알겠죠? x는 이로 가니까 이에. 그 다음에 에프도 이에. 그래서 어떻게 해서 사분의 사가 돼서 어떻게 해서 일이 된다. 자, 확인 유제 십육 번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얘를 에이치엑스로 두고 싶어, 나는. 그래서 limit x가 어떻게 이로 갔을 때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해서 이, 아, 십에 수렴해 라는 걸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엑스가 있잖아. 알겠죠? 지엑스를 좀 없애고 싶어. 알겠죠? 어, 에프엑스는 구해야 될 값이고 에이치엑스는 알고 있는 값이다 보니까, 알겠죠? 지엑스를 없애고 싶어. 그래서 이가 될 거고, 지엑스 대신에, 알겠죠? 지엑스 이퀄은 뭐가 돼? 넘어가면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니? 알겠죠? 그래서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해요. 얘가 지엑스야. 알겠지? 곱하기. 알겠지? limit x가 어떻게 이로 갔을 때, 알겠죠? 자, x의 제곱분의 x분의 일이, 알겠죠? 얘가 일이 된다. 이런 얘기잖아. 그쵸? 얘가 영이 아닌 값이 되면 얘가 어떻게 해서 극한값을 가지거든. 이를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이니까 육이고 육분의 일이라는 극한값을 가져. 영이 아닌 값을 가지거든. 그럼 얘는 수렴해야 돼. 얼마의 값으로? 육의 값으로. 알겠죠? 그런데 얘는 얼마? 십의 극한값을 가지잖아. 그래서 limit x가 이로 갔을 때 에이치엑스 빼기 limit x가 이로 갔을 때 에프엑스 우리가 구해야 될 답이고 얘가 육이야. 이런 얘기고 얘가 얼마? 십이잖아. 그럼 얘는 얼마? 사가 돼야지. 그래서 에프엑스는 사가 된다.
자, 이 번입니다. 에프엑스는 이렇게 극한값을 가진다라고 적혀 있어. 그렇죠? 얘를 어떻게 에이치엑스로 잡자고. 알겠죠? 그리고 지엑스의 값을 구해야 돼. 알겠죠? 음, 그러면 우리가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에이치엑스는 얼마? 십칠로 극한값을 가질 거고, 알겠죠? 지엑스는 구해야 되니까 일단은 limit x가 어떻게 일로 갔을 때 지엑스를, 알겠죠? 이렇게 바꾸자고. 오가 될 거고 얘가 넘어가고 여기서 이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 알겠죠? 그러면 지엑스는 오분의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가 되겠지. 그래서 오분의 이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가 되는 거잖아. 여기에서, 알겠지? 에프이라고 하는 것은 육에, 알겠죠? 일로 갔을 때 어, 에이치엑스는 얼마? 십칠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에 극한값은 오분의 이, 육에 십이가 되고 마이너스 십칠이 돼서 오분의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일의 값을 가지더라. 자, 변형 십칠 번이야. 자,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서 아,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x 플러스 일과 곱하기 limit x가 어떻게 일로 갔을 때 fx 요로 바뀔 수 있겠지. 자, 얘가 이의 극한값을 가져. 영인 값이 안, 영인 값이면 얘가 음, 극한값 안 가져도 되는데 영이 아닌 값이 오면 얘는 반드시 극한값을 가져야 돼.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해서 이분의 일이 돼야 되겠지. 맞니? 그래야지 일이 될 거니까. 자, 요걸 기억하고, 그러면 여기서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이의 x제곱 플러스 일과 곱하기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fx 값이 가지는 거잖아. 일로 가면 여기는 삼의 값을 가질 거고, 얘는 아까 여기서 이분의 일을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답은 이분의 삼이 돼야 되겠지. 그럼 이 값이 a여서 이십 곱하기 a였으니까 이십 곱하기 이분의 삼이면 약분하면 십이 돼서 얼마가 돼? 삼십이 답이 된다. 자, 십팔 번의 발전 문제입니다. 자, 사, 세 함수가 있대. 음, 자, 얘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러면 얘는 어, 이거 하기 전에 먼저 얘는 이 어, 물어보는 것 먼저 확인해 봐야 되지 않겠어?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얘는 분배법칙 사용해서 이런 다항함수니까, 알죠? 어, 다항함수란 말 없네. <laughs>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에프엑스에 곱하기 에이치엑스 이걸 구해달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얘와 얘의 값을 찾는 게 우선이야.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주어진 거를 통해서, 알겠죠? 이런 거잖아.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x 플러스 삼이고 곱하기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fx 곱하기 gx인 거죠. 알지? 자, 그랬을 때 얘는 어떻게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해서 사에 수렴해. 그럼 얘가 수렴하게 되면 영이 아닌, 영이면 뭐래서 여기는 어 뭐야, 극한값을 가지지 않아도 돼. 그런데 영이 아닐 때는 얘는 극한값을 가져야 돼. 그래서 여기는 얼마가 돼? 이가 돼야지 얼마? 팔이 되겠죠. 맞나? 그래서 여기에 극한값이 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고, 여기에서 자, limit fx 곱하기 에이치엑스가 될 거고, 곱하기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x가 일로 갔을 때 얘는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일 집어넣으면 이 자체가 삼분의 일이야. 그런데 여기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넣었을 때 이야. 영이 아닌 값이 들어갔으니 여기는 수렴해야 되고, 그럼 여기는 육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더하기 육이 돼서 여기는 팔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